대한민국 이십일 대 대통령으로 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이 국내 주식시장에도 큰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그리고 강하게 추진하던 정책이었던 상법 개정과 코스피 오천 달성을 위한 증시 부양책이 이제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이, 삼 주 안에 이 상법 개정안을 처리하겠다고 밝혔는데, 현재 국내 증시가 저평가받고 있는 이유, 즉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려면 상법 개정이 되어야 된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 상법 개정안의 내용은 이사회 충실 의무 대상이 기존 회사에서 주주로까지 확대가 됩니다. 따라서 이 기업의 경영진이 이 소액 주주들의 이익을 희생하면서, 어, 회사의 이익을 위한 결정을 내린다면 배임죄에 해당할 가능성이 생기게 됩니다. 또한 일정 규모 이상의 상장사는, 어, 이 전자주주총회를 의무적으로, 어, 개최해야 된다는 내용도 담겨 있는데, 해당 내용 또한 소액주주의 주주총회 참여를 확대해서 이 경영진을 견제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로 이 소액주주들의 이익 및 의견이 보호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어, 이어서 집중투표제 활성화 및 감사위원 분리 선출 확대, 또 자사주 소각 의무화 등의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. 이 해당 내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법 개정안의 주된 목적은 지배주주의 이 사익 편취 행위를 근절하고 먹튀나 시세조종, 또 부정거래, 주식 물적 분할 및 재상장 등에서 이 주주들을 보호하겠다라는 것이 상법 개정의 주 목적입니다. 따라서 지금까지 국내 주식 시장에서, 어, 뭐 투자를 하기가 꺼려졌던 분들이나 뭐 미국 주식 등 해외 주식만 하던 투자자분들이 국내 주식 시장으로의, 어, 유입되면서 유동성 유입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좋은 의도를 가지고 이 상법 개정안을 추진하지만 그럼에도 부작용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재계에서는 이사 충실 의무 대상이 주주로 확대가 된다면은 이 경영 판단 과정에서 불이익을 주장하는 주주들의 이 소송 남발로, 어, 인수 합병이나 뭐 대규모 투자 등이 차질을 빚어서 기업의 장기적 발전이 저해될 가능성이 있다고, 어, 좀 반발을 했고요. 이어서 이 행동주의 펀드들의 과도한 배당 요구, 그리고 경영 개입, 단기적 이익 추구 행위 등으로 인해서 이 기업들이 온전히 경영에 전념하기, 전념하기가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 또 자사주 소각 의무화에 따른 경영권 상실 우려로 인해서 자진 상장 폐지 추진 사례가 좀 늘고 있는데, 이는 이 자사주를 전량 소각할 경우, 어, 주주 지분율 약화로 행동주의 펀드 등 외부 세력의 이 경영권 공격 시 이 경영권 방어가 어렵기 때문에 자진해서 먼저, 어, 상장 폐지를 먼저 하는 것이죠. 어, 다만 이 지금까지 보호받지 못했던 주주들이, 어, 보호를 좀 받기 위해서 법안이 개정되는 것인 만큼 어, 당연히 기존과는 다른 불편한 어떤 내용들이 생기는 부분은 좀 감당을 해야 되는 부분일, 어, 좀 것일 거고요. 또 기업의 운영에 있어서 치명적인 내용은, 어, 뭐 수정이 된다든지 좀 고쳐가면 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상법 개정안으로 시장에서 강하게 수혜를 볼 주식이나 테마인 지주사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지주사란 다른 회사의 주식을 보유하면서 그 회사의 경영을 지배하거나 관리하는 회사를 말합니다. 어, 주로 뒤에 뭐 홀딩스를 붙여서 홀딩스로 나타낸다거나 아니면 뭐 엘지나 에스케이, 씨제이, 두산 등이 대표적인 지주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엘지그룹의 어, 지배 구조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해당 그룹 계열도를 보면 가장 위에 이 주 엘지라는 지주회사로 어, 뭐 엘지전자, 또 엘지화학, 엘지생활건강, 엘지유플러스 등 많은 계열사의 지분을 이렇게 보유하면서 지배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주요 경영사항에 관여를 하고 또 경-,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지주사인 요 엘지인 것이죠. 이 지주사 엘지의 최대 주주인 구광모 일가가 지주사를 지배하고 있고, 이는 곧 다른 자회사 전체를, 어, 지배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구광모 회장은 다른 이 엘지전자나 엘지화학, 뭐 엘지생활건강의 지분을 개인적으로 보유하지 않아도 엘지의 모든 계열사를 지배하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는 거죠. 이 지주사 구조의 장점은 계열사 간에 투자가 없기 때문에, 어, 하나의 회사가 부도가 나더라도 그 위험이 다른 계열사나 그룹 전체로 전가다, 전가될 일이 없습니다. 또 순환출자나 자회사 간의 지분관계가 없이 좀 깔끔한 구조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으로 꼽힙니다. 그렇다면 이 상법 개정과 밸류업으로 인해서 왜 지주사가 수혜를 받는지도 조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이 지주사는 전통적으로 좀 피비알이 낮고요. 시장에서 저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어, 중복 상장 그리고 불투명한 지배구조 등으로 인해서 지배주주와 일반주주 사이에 이해상충이 생기면서, 어, 순자산 가치의 이 절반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시장에, 시장에서 좀 거래되고 있지만, 이 상, 상법 개정으로 주주 간의 이, 이 이해상충이 줄어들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주주 환원 정책이 생기면, 어, 주가 상승 동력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, 어, 수혜를 좀 볼 수 있는 내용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시장에서 수혜 기대감으로 주목받고 있는 지주사는 뭐 한화라든지, 어, 씨제이, 엘지, 어, 두산을 비롯해서 뭐 코오롱, 뭐 삼양홀딩스, 뭐 대웅 등의 지주사들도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지주사 중에서도 좀 자회사들이 좋은 실적을 내고 있고 주주환원을 더 높게 어, 할 여력이 있는 종목들이 시장에서 더욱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해당 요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을 위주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 대선 결과로 인해서 주식시장을 비롯한 금융, 부동산 전반적으로 새로운 정책들이 시행되면서 전 정부와는 또 다른 움직임을 어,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어떠한 정책이든 좀 장단점이 있고 그 사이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또 돈을 잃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을 주목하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테마와 종목을 잘 찾아서 수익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